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격투왕의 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고고! 아빠 참여해야 됩니다.
자, 노 잠깐 잠깐 안 된 거.
아닙니다. 좀 이따 참여해도 됩니다.
응? 안 될걸요 그렇게.
안 되네요. 다시 참여하겠습니다.
너무 정정당당하게 말한 거 아닙니까?
노란색 커비로 하겠습니다. 아빠는.
커비가 커비를 먹어가지고 뱉는 것도 데미지 들어요. 일 등 토네이도 능력 어딨어? 암호 챙기실 거죠?
네, 아빠는 좋아하는 아머를 챙겼습니다.
토네이도랑 암호의 둘 다 사기인데. 사기 능력 두 개. 근데 해머도 사기 아니에요? 개사기네. 기간트 X. 그 좋은 좋은 기간트 X가 붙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그게 필살기. 바로 필살기일 수 있었는데. 바바바바바바. 대시, 대시 해가지고, 얘네 둘 다 장난 아니라고. 얘네 이동이 진짜 엄청나요. 피가 많이 따르셨네요, 되게. 죽었어요.
또 먹으면 되지.
오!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
왜?
딥슬립이고. 먹을 것도 근데 맥시모 토마토가 세 개밖에 없어요.
아빠는 안 먹어.
당연하죠. 이십 라운드예요, 심지어. 남은 이십일 라운드예요.
라운드 어떻게 깨지?
우리가 지금 일 라운드 했는데 이십, 어, 샌드 개사기인데? 그거 개사기예요. 이, 이 <laughs> 먹어도 똑같아요. 능력이 있는 상태로 능력을 먹으면 똑같은 거예요.
어.
여기 샌드 내가 들어야 돼. 됐다. 삼켜, 삼켜. 우와! 왜 샌드를 먹었다 백칠십입니까? 이제 먹었다가 삼키는 것까지 해야 돼요.
진짜?
네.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삼키는 거, 이거 조종실 아래로 하면 돼요.
아, 그러네.
아이스. 아이스 필살기가 그냥 빗물에 삼켜요. 정신하고 있는 게 필살기.
먹을 게 없어요, 하나. 이걸 맞으면 큰일 난다는 소리. 근데 가만히 있으면 날아가는 거. 이 개인 같은 빨리 죽지 않고 뭐 하는 게야?
아빠 죽었어요. 알려줘요. 알려줘.
디디디디 끝. 토네이도 데미지가 세고 자체도 무적이고 슈퍼 토네이도도 있어서 편해요. 벌써 일 분 오십팔 초, 이 분인가 지났는데 이렇게 어? 그럴 줄 알아. 또 딥슬립을 해요.
어허.
또
잘못 슬립 깨져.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그러니까 윙. 윙은 대시했다가 이렇게 해서 하면은 슈퍼 공격. 그게 제일 약한 거예요. 대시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은 색인데 보여드리죠. 그래서 이 토네이도, 그냥 토네이도 겁나 약해. 슈퍼 토네이도 조종법을 모르면 토네이도가 제일 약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토네이도 조종법을 다 알면 무슨 소용. 어떻게 바람에, 바람에, 바, 바람에, 바람에 꺼지지 않는 불이 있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고주바람도 안 불어. 얘들, 어, 너도 토네이도냐? 나도 토네이도다. 너도 토네이도냐? 나도 토네이도다. 너도 토네이도 썼구나. 나도 토네이도 썼다. 엄청, 전 온통 토네이도밖에 없어요. 아니, 왜 또 뱉으십니까? 또 뱉으셨습니다. 능력을 별로 만드셨습니다.
열백기입니다.
별맥기는 사기는 아닌데 데미지가 많이 들어요. 야야야야! 이! 잊지 못하겠어, 이놈! 슈퍼 토네이도. 음, 왜 똑같지? 차크램 컨터 던지기. 와우! 오늘의 간식은 열심히 토마토입니다.
부메랑 던지기입니다.
근데 뒤에서 하면서 위로 올리면 엄청 멀리 날리기 있어요. 엄청 멀리. 어이, 잘됐다. 얘도 부메랑이네. 부메랑 대 부메랑. 왜 뒷모습? 가까이서는 필살기 부메랑.
다 X가 붙으니까 정말 세졌어. 얘네가 다 사실 마브로아의 부하였다가, 근데 마브로아 에필로그 제가 깼는데 마브로 에필로그보다 이게 더 쉬운 거래요. 근데 이걸 못 깨면 어쩌란 겁니까? 또 까먹었어요. 또 죽었어. 어, 스톤 먹어. 스톤! 삼켜, 삼켜. 스톤. 여기 자체 무적이에요. 누워있는 상태 무적인데 아니고 자체 무적. 으따! 바람막이 좀 맞아라. 누가 보면 워터 B 다시 눌러요. 근데 그거 별로 안 좋아요. 할 때 보스란 있으면은 어, 워터다! 그거 삼키면 워터예요. 저거 죽여! 삼키면 투비요. 어? 스파크다. 일단 전기. 위로전기, 아래전기, 음, 뒷목이 다 있다. 닌자. 음, 붕어붕어.
닌자.
근데 붕어붕어 이, 이 차다. 붕어붕어 이 단 진화. 대시하면서 앞으로 나가면 무적쟁인데 다른 능력과는 다르게 더 많이 갈 수 있어요. 대시하면. 그리고 그 나뭇잎이랑 똑같이 침을 발사할 수 있어요.
네?
이게 원래, 이게 원래 개사기인데. 움키기 닌자. 근데 하면은 무적이에요. 대시하면서 할 때 무적.
이거?
그리고 점프하면서 대시하면서 점프해서 하면은 이 단 연속 가능해요. 아니 잠깐만, 그럴 시간이 없어. 야, 빨리 죽어도 여기에 맞아.
우와.
어떻게 브로스를
아,
어떻게 브로스한테 당한다. 엄청나게 세다. 끝.
아빠는 계속 죽고 있는데.
어차피 목숨 같은 거는 제가 많이 가는데. 어차피 여기에서는 목숨 같은 거 없어요. 한번 죽으면 끝. 오토모토모토가 사망합니다. 닌자 있는데요, 여기.
진짜.
어, 채찍. 채찍, 채찍은 약하지도 않고 세지도 않아요. 채찍은 뭐 중간 정도. 그리고 스페이드 포스?
음.
이거 넘어져라! 죽었다. 피가 없다. 피가 없어. 이제 이걸 문장으로 쓰겠다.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살려줘. 아파. 오케이, no. 이거, 어, 이거 먹으면 이거 상대. 에잇? 아, 잠깐만. 어차피 얘 아이스 주는데. 이거 제가 벌써 하는 아이스볼 같은 거 뭐, 저거 삼키면 아이스 돼요. 저거 삼키면 아이스인데? 어, 이런. 어, 이런. 아, 잠깐만, 잠깐만. 다 없어진 줄 알고 죽은 거. 조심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가운데 때리면은, 오, 진짜. 엄청 안 좋아. 우와! 제 이런 거 생겼어. 오, 저 많이 발랐어요. 그러면 죽어버리고. 와, 진짜 거꾸로 하네. 멀미나게 진짜.
멀미 난다고 하세요.
아, 너무 약해. 마브루와 소울 진짜. 어, 십오 점?
어?
성공한.
다시
다시 돌아온 재회. 이제 광벽사자. 피도 다 찼고 능력도 다시 돌아왔다. 이젠 심지어 위스피 우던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야, 겁나 쉬운 앤데? 야, 니가 제일 야, 껌이에요, 껌. 아, 껌에서 껌이야. 껌에서 껌. 겁나. 예, 하지 말라, 진짜. 하지 말라, 진짜. 아, 벌써 반피야. 도망치는 게 좋을걸요. 토네이도 샷! 됐어. 토네이도 마리겐 슈퍼 토네이도!
필살기.
부활이계단! 마리겐 셀시! 오, 둘 다 필살기 썼어. 난 슈퍼 토네이도 저기 있는 슈퍼하고. 어? 야, 니 눈물 났어. 아, 눈물은 왜 나는데? 나무에 물이 빠진 거야. 어, 다행히 귤 주긴 주는데 아직 안 먹어도 되지. 어차피 그러면 손해야. 귤도 그만큼 데미지는 회복할 수 있으니까 더 많은 데미지를 먹으면 한 번 더 이거. 어떡하지? 여기다 어려운 보스가 칠백만만 맞으면 이거 뭐 이거 한 번밖에 못 도전해서 이거 아침에 한 번 도전했는데 거의 깰 뻔했는데 난이도가 조금 그렇게 많이 맞았어.
차단다. 로켓 이제 세 개예요, 이거. 이거 쓰면 안 돼요? 로켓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다음 세 개 다 떨어지네. 한 개, 두 개,
응?
세, 다 끝났네. 불덩어리 지우개. 아직 암호는 사라지지 않았다. 오, 진짜. 오, 됐어! 또 싸웠어. 암호 필살기 음. 음, 고장난 거 같지 않네. 고장난 거 같지가 않네. 아, 그랜드 로퍼 X.
비 안 차나 아니야?
아, 이거 참. 피 많잖아요. 어차피, 이 피는 어차피 생겨놓으니까 잘 써. 그랜드 로퍼 A, 이엑스네요. 이엑스. 기왕 X가 있고 이엑스가 있어요. 기왕 X는 뭐고 이엑스는 뭐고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에라이 그냥 싸워. 어, 잠깐, 얘 지워졌는데? 잠깐만, 이거 한 개밖에 안 보였었는데? 와, 잠깐만. 못된 거 맞아, 얘? 못된 거 같지가 않아. 근데, 어, 내가 암호가 돼버렸네. 내가 암호가 돼버렸네.
응? 바뀌었다 버렸어.
어, 파이어인데 저거. 아니야, 공격. 와. 공백기! 어, 아미보 가져왔지? 아미보 있어도 당연히
그렇지.
이게 당연하. 나는 어차피 두 대 맞아야지. 이만큼 그냥 금방 깎지. 이 정도면 백 점도 안 맞아. 끝! 먹어야겠지? 귤 한 개 먹어야 안 되지. 왜냐면 귤 한 개 먹어도 빨피는 벗어날 것 같은데. 이만큼 차네 많이 차네 귤도. 하이점프? 근데 딥슬립 한 개는 왜 꼭 있는 건가?
어,
아, 그래가지고 딥슬립 한 개만 있으니까. 나 어차피 딥슬립 시리즈 생각하면 안 돼요. 시리즈에서는 딥슬립 잡으면은 피 차는데 여기에서는 피 안 차요. 맞죠? 길을 그냥 가다 보면 안 돼요. 아, 하이점프랑까지 못 차도 근데 레이저빔! 아야! 근데 피가 벌써 딸피야. 야, 멍청한 놈이라서 다행이네. 라이저 앤 빠리기! 라이저 앤 빠리기! 어! 눈구덩이 치기! 라이저 앤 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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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라이저 빔! 라이저 빔! 라이저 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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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어차피 아미보 있으니까 되겠지? 어, 불구덩이 세 개 치겠다. 얘가 먼저 함. 아, 아미보 없었으면 큰일 날. 오, 토네이도! 와, 잠깐만, 이거 뭔데? 어떻게 토네이도가 딱 뽑혀? 이건 말이 안 되는 저이다. 근데 어떻게 토네이도가 딱 뽑히냐? 이건 하나님이 해준 건가?
음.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어, 색깔이 바뀐. 어, 독에 물려서 더 세진 건가? 끼끼끼. 도리개 잡으시기도 아니 오라라라라라 도리개 딱 이게 딱 치고 되고 되게 되고 되게 되고 아직 바짝 돌아가야지. 아직 오래 가보시네. 아, 예. 전기 토롤레. 전기 토롤레. 이제 이 단으로 어려워진 애들이랑 싸울 시간이다. 어렵겠지만 우린 할 수 있어. 목숨을 잃는 게 없는 할 수 있을 거야. 캐릭터를 무적에다가 슈퍼 토네이도는 너무 이렇게 어디까지 가야 슈퍼 토네이도 됐다? 이렇게 하나씩 깨는 거야. 어차피 아미보 있으니까 되겠지? 아, 잠깐만. 얘 고민되네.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이피는 어차피 안 죽죠. 죽지. 이피는 어차피 안 죽어도 상관없어. 음, 내 마리의 고수. 내가 그랜드로퍼의 삼 차 진화. 아, 맞다. 이걸 설명을 안 했다. 아, 이거 얘 패턴을 설명을 안 했는데. 어차피 이거 될 것 같아요. 정신이 여기에서 끝날 소리가 나오죠. 이거 왜 안 나와? 줄. 마무리는 잡아야 돼. 굉장히 껌. 정신 잘 차리시고 긴장하시고 우라라 한번 해주시고 이 페이지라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피가 처음부터 없어지고 원래 진짜 상대로 깎인 소리가 나와요. 여기에서 또 캐러키나, 캐러키나이트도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여기 무슨 소리야? 피가 더 심하네. 아니야, 이 정도면 껌이지. 응, 껌이야! 또 많이 처치하시고요. 먹을 수밖에 없어. 음, 이 귤을 먹을까 말까 하네요. 이제 먹을까? 채찍. 아, 이제 고이라이스의 네 번, 아, 세 번째 진화가 나올 차례네요. 왜냐면 넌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것이냐? 아유, 아유, 얼음의 신이야, 불의 신이야. 얼음의 신이야, 물의 신이야, 불의 신이야. 정확히 좀 말해봐, 이상한 거. 음, 이상한. 아, 몸은 얼음 같고, 뭐 꼬리는, 꼬리는 뭐 눈 같은데, 넌 정체가 뭐야? 하이드라이스가 아니고 아이스 아니야? 아이스로 끝나긴. 오, 나 피 안 따랐어, 근데. 사실 너무 약한데. 너 바본데? 어디다 써는 거야? 바보 아니야, 이거. 하이라이트 보여주세요. 하이라이트 보여주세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보여주고. 아까 했던 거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는 녀석이구나, 하이라이트입니다. 넌 하이라이트 잘 봤어. 그럼 안녕.
그냥
하이라이트 잘 봤어. 너의 직업이 하이라이트를 보여준 거니? 음, 음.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다니. 귀찮게. 어차피 줄 한 개란 아미보 두 개를 쓸 수 있습니다. 간장 두 개랑 줄 하나 남았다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죠. 붉은 거다 이제.
좋아하는 거 아니야?
슈퍼아미, 슈퍼마리오 아미보요? 그건 좋은 거 안 나오네. 응? 줄 나오네. 아, 아, 줄 안 나올 수도 있지. 먹을 거 나온 거 나오네.
우! 이게 부, 우! 아, 진짜 불을 끔찍하게 좋아. 점프하면 죽는다라는 것이. 진짜 너는 이게 끝이야. 아, 진짜 커가지고 너무. 와, 물 분쇄요! 안녕히 가고. 음, 이제 좀 곤란한 것 같네요. 아, 가보자. 아, 맞다. 이제 그랜드로퍼의 사 차 진화인데. 그랜드로퍼의 사 차 진화. 이제 완전 거대 아빠가 나타났다. 딸 네 명을 공격해가지고 살아남았다. 응, 얘가 아빠인가 봐. 얘네들 아까 보라 색깔 이 새끼들인 두투를 공격해가지고 화난 아빠예요. 그래서 우리를 공격한다. 아, 모든, 모든, 모든 부엉이의 기술을 다 쓴 것 같아. 어? 나 근데 아까 쓴 거 맞아? 너 잘 부서뜨리고, 잘 부서뜨리고. 어디 쪽으로? 아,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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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니면 죽는다! 라는 소식이 있을 거야. 피가 계속 깎이시네. 아, 일피 남는. 아, 슈퍼 울트라 필살기 백만 군데. 아, 이제 전락하면 수 있어요. 아, 전락하면 돼.
난,
저한테는 별거 아니야. 저한테는 별거 아니야. 그치? 음, 왕관 먹으면, 왕관 먹으면 하나 죽이네. 몇 점 남았지, 이제? 어, 아직도?
어, 맞아.
아, 네! 나 토네이도 할 때 그냥 하지 말고 토네이도 하면서 비 꾹 계속 눌러봐요. 이게 슈퍼 토네이도. 줄은 먹을까 말까 하는. 얘는 일 피 안 딸고 깰 수 있어요, 제가. 근데 사실 여기에서 더 어려워져요. 아마 처음 싸봐볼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생긴 것만 세 보이지. 별거는 아니에요. 생긴 것만 세죠. 생긴 것만 세요. 봐봐요. 이만큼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니에요. 이런 것만 해요.
이런 거만 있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티 찍는 거예요. 패턴이 그냥 티 찍는 거예요. 그리고 김레인저도 아, 이건 맞으면 거의 사망 직전이에요. 이 아름다운 드릴, 한쪽은 주먹, 한쪽은 드릴. 이런 특징이 굉장히 한 개씩 다 부셔! 네, 이렇게 없어졌다 다시. 저희 얼굴에 토네이도가 안 붙어있으면 토네이도가 저희 얼굴에 패턴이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손이랑 저거만 공격하는 거예요. 아니, 손만 찍으면 되는 패턴이 이거밖에 없어요. 으 엉덩이 뜨거워라. 와르르르르. 얘 고장났다. 사실 한 개 더 있어요. 별거구만이에요, 얘는. 로봇 주사기 한 개씩 붙여지는 거예요. 한 개씩 부서지다가 다 고장나면 저희 죽어요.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피가 많이 깎이는 게 처음인데 이거 원래 더 약해졌어요. 근데 당하고 나니까 더 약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피가 이만큼 이 정도는 참 제외야. 그렇지. 아, 너무 데미지 걸렸다. 죽어라. 끝! 엄청 쉬워요, 얘. 일 피도 흑백이 몸통이 그냥 넘어져 버렸어요. 빨강 색깔로 남은 부분이 없어지고. 잠깐만, 왜 갑자기 노래가 이렇게 바뀌었지, 주제가? 음, 얘 별거 아니야. 아, 아, 맞다. 여기에서 아미보 못 쓰지? 여기에서 이제 그거 쓰면 위험. A 누른, A 누르면은 대시 있는 거 깜빡하지 마세요. A 누르면 대시. B 누르면 더. 눌렀다가, 조금 눌렀다가 떼면은 슈퍼샷. 그리고 엄청 길게 눌렀다가 떼면 울트라샷. 응. 확실히 맞을 것 같긴 해요. 뺄 수는 있는 거야, 얘. 여기에서 집중. 라이즈. 이제 체리도 주지 않는다. 이제 체리도 안 줘. 한 개 더. 레인저 빔 타임. 아, 레인저 빔 또 갔지? 아, 맞다. 이거. 레인저 빔 한 번 더 한 다음 다시 가면.
응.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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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우. 렁렁렁렁렁.
망했다.
와.
끝이에요. 어떡해요? 도전 한 번 더요?
아니요, 시간이 없어요.
어, 끝나.
십 단계 안타깝네요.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
네, 바이바이. 다음에 도전할게요.